안녕하세요. 계룡일심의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에, 간만에 또 야간 산행을 한번 해봤습니다. 이제 하산길에 아, 지금 이때가 제일 편한 것 같습니다. 마음이 편안하고 올라갈 때는 힘들었는데 이제 평지, 평지가 나오고 숨도 고를 수 있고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걷다 보면 과거에 있었던 좋은 기억, 안 좋은 기억, 많은 추억이 회상되는데 스쳐갔던 많은 분들 되돌아보면 또 오점을 남긴 부분도 많고 반성할 기회도 생기고, 참, 이게 시간이, 자, 물소리 들리시죠? 예, 흐르는 물처럼 소리 없이, 물소리는 소리라도 나지, 아, 소리도 소리 없이 이렇게 흘러가는, 내 자신을 찾지도 못하고 그냥 이렇게 가는 것 같습니다. 예, 어느새 나이만 먹고, 하, 위에는, 계룡산 위에는 굉장히 바람이 많이 불고 비가 온다고 그랬는데 괜히 내가 가는 길에 그냥 비가 안 오더라고요. 그냥 바람만 엄청 불고 내려오니까 또 좋네요. 예. 이 길로 조금만 가면 이제 약수물 뜨고 이제 자러 가야 되겠습니다. 이제 지금, 지금 한 두 시 한 십오 분 정도 됐을 거예요. 일 끝나고 오후반 끝나고 또 세종에서 여기가 가깝기 때문에, 예, 한 십 킬로미터? 십일 킬로미터? 예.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일 끝나고 그것도 또 정신력이에요. 또 일 피곤한데 또 산 타고 또 두세 시간 타고 또 이렇게 또 대전까지 또 가려고 하는 그것도 에휴, 정성이죠, 정성. 예, 어, 어찌 보면. 하... 좀만 걸으면 약수터가 나오는데 그 약수터에서 한 물 세 통 정도, 예, 예, 세 통 작은 병에, 플라스틱 병에 바꾸서 이렇게 하산 하려 합니다. 우리 계룡일심의 우리 가족 여러분, 제가 이렇게 산에 오면 뭐 전에 뭐 세 가지가 있었죠. 쓰레기 주울 때하고 뭔가 흐뭇하잖아요. 뭐 이 사회를 위해서 뭔가 할 수 있다는 거. 예. 두 번째는 저로 비롯된 모든 사람들 다는 아니고, 예, 떡잎부터 안다고 그러죠. 우리 가족들, 예. 상근기인 사람도 있고 중근기, 하근기, 상근기도 상중하가 나누고 중근기도 상중하가 있고 하근기도 상중하가 있는데, 아, 근기 따라 다 다르신 분들, 태생 따라 다 다르신 분들, 그분들 몇 분 딱 집어서, 예, 걸으면서 뭐 축원하는 거죠. 뭐. 예. 예. 그렇게 해줄 때 또 뿌듯하더라고 또. 예. 세 번째는 이것도 중요한 건데, 세 번째는 자주는 못 와도 이렇게 야간 산행 다 할 때 솔직히 저만의 또 이렇게 법을 배우는 게 있거든요. 예. 예. 법을 수지 독송하고 혼자 이렇게 공부하는 게 있거든요. 이렇게 걸으면서. 예. 그 법을 만나서 엄청 제가 식견이 좀 변화했다고나 할까요? 예. 그래서 우리 일심의 가족뿐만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진짜 진실된 법을 만나서, 하, 내가 그동안 참, 야, 내가 그동안 참 고착됐던 내 상식, 내 논리에 고착됐던 이런 틀, 틀을 단박에 깨치고 뭔가 일신하는 그런 전환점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저는 이제 아유, 다 왔네요 이제. 예, 약수터. 여기는 이제 사찰 경내기 때문에 또 여기 명상하는 데라 또, 또 조용해야죠 밤에. 예.
저야 뭐 겁이 남들은 막 무섭고 막 그렇다는데 저는 오래전에, 오래전도 아니죠. 그렇게. 예. 버스 시작할 때 선친께서 버스를 갖다 주시더라고. 그렇게 아버지를 보고 싶었는데, 아 참, 저승 검찰이라고 수장이라고 오셨더라고. 아, 벼슬 달고서 한심한 놈. 여덟째 막내 저거 난 거 꼴통 저거. 아유, 말씀을 안 하시더라고. 그러니까 눈빛으로 아휴 한심한 놈 이런 눈빛이었어요. 버스를 한 밖으로 집에다 갖다 놓으시더라고. 그 다음 날부터 이제 버스를 시, 버스를 했죠. 그때는 이제 관광버스였죠. 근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때 갖다 준 차를 내가 지금 타고 있는 것 같아요. 참. 아유, 누가 저승검찰 저기 아들을 저기 건들겠어요. 겁이 없어지더라고. 뭐 어떤 두려움도 없고. 음. 사람마다 다 보호 신장들이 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내가 법을 공부하면서 내 주변에 여기 뭐 계룡산에는 뭐 도 닦다 죽은 귀신들 등급이 높아요, 여기는. 예. 그런 사람들한테도 다 들으라고. 산자 죽은 자 경계를 떠나서 널리 세상을 이롭게 한다는 그 홍익이념 그 가치를 한번 또 되살아보고, 예. 그리고 앞으로 이 구상 같은 거나 이런 것을 한번 설계도 해보고. 마냥 버스 기사는 그냥 노동자예요. 최고 하층이거든. 예. 벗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예. 관리자를 뛰어넘을 수가 없어요. 그게 자연의 법칙이거든. 관리자는 경영자를 못 넘죠. 경영자야 뭐 지도자를 따라갈 수도 없고. 근데 제가 버스를 하는 거는 이제 사명이라고 생각하고, 어, 즐겁습니다. 산에 와서 나 아닌 너를 위해서 내가 이렇게 해주, 해주니까 나도 즐겁고, 그렇게 하니까 너도 즐겁고, 그 사람도 또 변한 모습을 내가 또 들으니까 아, 뭔가 달라졌다고. 아, 여러분들 하루하루가 진짜 소중한 황금을, 황금보다 더 소중한 겁니다. 예. 예, 하루하루 소중히 자신을 불태워서 노력하는 하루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내일도 건강한 모습으로 하루 설계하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